모란반개 형상을 보고 계십니다. 어, 모란반개가 되려면 주산이 수성이나 목성이 돼야 합니다. 이렇게 주산이 어, 수성이나 목성이 돼야 합니다. 어, 그리고 가지를, 가지는 이렇게 하나 내려온 것이 있고, 그 옆에 이렇게 하나 싸고 있고, 큰 틀에서 이렇게 하나 싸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싸고 있고. 그런데 어느 것이 주혈이냐는 거죠. 여기가 묘가 많이 써져 있는데 처음에는 여기가 주혈인지 저는 알았는데 용을 타 보니까 여기서 낙맥이 안 되어 있어요. 낙맥. 이 지점에서 낙맥이 돼야지 용이고 그 밑에 혈을 맺게 되는데, 특히 또 여기에서 낙맥이 될 때 접맥이 안 되어 있어요. 고로 일 번 지점은 주혈이 아니고 혈이 안 되고, 이 번 능선, 어, 여기가 묘가 있는데 이 자리가 어, 모란반개의 주혈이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여기 삼 번 지점 낙맥처 하고 사 번 지점 낙맥처가 있는데, 사 번 지점 낙맥처에서는 낙맥이 없었고, 삼 번 지점 낙맥이 있었습니다. 고로 어, 이 주산에서 부모산에서 용의 행도할 때 삼 번 지점과 사 번 지점에서 용맥이 갈라지긴 하는데, 이 많이 여기 많이 써져 있는 묘들은 어, 주엘이 아니고요. 여기가 지금 묘가 몇 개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결인을 해서 비교해 가지고 혈장을 만들어서 어, 이 용맥이 또 목체이기 때문에 목성 나무 가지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나무 가지에서 어, 열매가 맺어 있는 것으로 저 성산은 보고 있습니다. 결국은 뭐냐면 주산에서 낙맥이 될 때 낙맥이 있어야 되고 또 접맥이 돼야 됩니다. 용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해갖고 지금 우선하고 있거든요. 접맥이 되었느냐. 음택에서는 접맥이 생명이거든요. 접맥이 안 되게 되면 아무 소용없어요. 맥이 끊어진 것이기 때문에 어, 그것을 유심히 살펴야 될 것으로 어, 보입니다. 야, 오백 년 샘물을 좀 먹어야 되겠는데, 떠서. 에? 물이 막 지금 철철 넘치는데? 오백 년 샘물 한번 먹고 가야 되겠는데?
안 됩니다.
왜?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저 산을 우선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우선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서 올라올 때 그쪽에서 안 올라오고 이리 올라와가지고 저기서 이리 와요. 여기서 올라와서 저기서 이렇게 하고 이리 올라온다고.
아, 여기서 올라온다고요, 교수님.
네, 이쪽에서 올라와서 여기서 우선해요.
어.
그럼 거기를 짚었는데?
어?
짚었어. 거기가 뭉툭 올라왔잖아요. 그죠?
여기도 완전히 찝었죠? 이렇게 양쪽 다 찝었어요.
여기서 올라와요.
오.
어?
그죠?
예.
기룡.
예. 여기서 치고 올라.
여기서 해갖고 저기서 이렇게 온다. 저기서 이렇게 하고 이리 올라온다.
여기서 올라오지, 여기, 여기.
예, 예, 저쪽에서 올라와.
이쪽에서. 예, 일로.
저 뒤쪽에서.
근데 이, 이건 또 뭐야?
예.
저 여기서 우선.
이건 또 뭐야? 여기도 뭐가 하나 있잖아.
여기서 올라오죠.
여기서 우선하고 이놈도 가서 저기서 우선하고.
예. 여기서 가고요.
응. 이것이 본신이고 저쪽이 본신.
음.
여기가 지금 과엽이 잡았단 말이야, 이렇게.
예.
이렇게.
그렇지. 그렇게 가면 그렇지.
이렇게 한쪽만 감을 수도 있어요?
양쪽 다 가면 있잖아. 이쪽 역으로 가면 이쪽으로 있잖아.
아, 이것도 감은 거라고 봐요?
잘 안 보이지? 이건 잘 보이고, 잉?
네.
나도 그래.
여기 나가죠. 여기 또 나가고.
어. 이렇게 두 개가 확실하면 좋은데, 초보자 할 때는.
음.
<laughs> 그렇게.
아, 이렇게 불균형이 되기도 하는구나.
응?
네?
응. 아이, 맞다.
날, 날씨 관계로.
근데 교수님, 이거는 글로 간다고 해? 이거는 황천지 아니고? 이거, 이거. 아, 일로 가요? 틀렸다.
아니, 근데 이 자리는 아닐 수 있지. 일로 내려가는 거지, 그냥. 이 자리가 맞다는 게 아니고, 이 맥을 따라 내려간다는 얘기 아니에요?
일로 간다고. 모르겠어. 물어보. 가엽이 있다는 게, 이 밑에 자리가 있다는 거야.
교수님, 거기가 자리가 된 겁니까? 그죠?
여기도 낭맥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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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면이 된 거라고 봐야 되는데, 어렵다. 이렇게 갈게. 이렇게 돌고, 이렇게 돌았다. 이렇게 계면이 했나? 계면이 했어?
그냥 했네.
계면 했어? 어, 했네. 그지?
응.
했다. 여기도 있고, 아니? 그렇지?
응.
여기 제대로 계면 했지? 봐봐.
여기 과엽 아니에요?
가엽은 저쪽에도 또 있어야지. 영사가 이렇게. 가엽이가.
여기, 여기.
어, 그, 이거 있어야지. 여기 없잖아.
이쪽이 없네.
어. 여기 제대로 했지?
음, 음.
계면에. 두 개. 계면이 두 개 됐지?
예.
세 개, 세 개, 계면이 세 개 되고 밑에 틀이 있다 했잖아.
음.
그지?
저기 저 세우는 데가 개린체 정확하게. 저기 저 막주 박아놓은 데. 이거 완전 짜심하잖아요.
네.
나무가지가 그냥
결인처럼.
늘어져 갖고 있는 것 같이.
또 저쪽에
저쪽에 목재가 돼야지.
여기가 멀장만 못하고
아, 여기 북쪽이 북쪽.
예, 북쪽은
어. 북쪽이. 경자 계양.
예, 경자 계양이 북쪽이네. 그래서 잔디가 다 마르네.
아, 지금 워낙 가물어서 그러고.
경자 계양이라도 북쪽이라도 그, 그 북평이라도 그게 높은 산은 북평은 그게 높은 산은 알아.
지금 상당히 때가 좋잖아요. 안산이 조금 높다 싶잖아요.
그리고 그, 그, 안
여기 대가리가 양쪽 날개고. 그 다음에 쫙 추읍산이 쭉 올라가면 보이더만.
예.
그건 버리고.
그리고 저기가 날이에요, 벌써.
예. 그러니까 나비가 벌이 날라들어야 되잖아요, 꽃 때문에.
그럼
여기 올라가면 보여요. 올라가면 찍어요.
예. 올라가 찍어요.
여기, 여기, 여기 나비 좀 잘 찍으시고.
예. 선생님 나비 잘 찍으시고 올라가.
사모님도 모르던데. 내가 부산에 당시 여기서 다녔는데 있으려고.
에.
여기가 모란반개형.